날마다 성경읽기 에스겔 19장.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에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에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에 대한 애가를 짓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됨을 애곡하는 내용입니다. 본장은 왕에 대한 애가와 백성에 대한 애가로 구성되었고 12장에서 18장 내용의 결론입니다. 이 애가는 두 왕을 두 마리의 젊은 사자에 비유합니다. 2절로 4절의 젊은 사자는 역사적으로 볼 때 애굽으로 끌려가 거기서 죽은 여호아하스 왕이 분명합니다. 한편 5절에 언급된 젊은 사자는 바벨론으로 끌려가는데 이는 시드기야 왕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여호야긴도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5절은 암사자가 자기 새끼 하나를 젊은 사자가 되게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암사자는 요시야 왕을 가리키는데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둘째 아들이고 시드기야는 셋째 아들인 반면에 여호야긴은 손자입니다. 백성에 대한 애가에서는 심판 전과 후의 백성들의 모습을 비교합니다.
열매와 가지가 풍성했던 포도나무가 심판을 통해 메마르고 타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모습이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백성에 대한 애가가 시작된 구절은 어디입니까? 10절입니다. 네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겔 19장을 읽으며 하나님을 향하여 반기를 들고 자기 마음껏 살았던 유다의 두 왕을 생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말씀 앞에 순복하지 못하면 이 두 왕처럼 우리도 교만하고 자만하여 하나님을 거스르게 될 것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던 여호야긴이나 바빌론으로 잡혀갔던 시드기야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가르치시면 날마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되 오늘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